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부천시 심곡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. 3룸 4룸 구조의 초대형 테라스 세대, 복층 세대, 외라인 단독 세대 등 다양한 구조가 매력적인 오늘의 집은요. 한 층에 한 세대만 거주하는 외라인 세대로 프라이빗하게 지내실 수 있는 아늑한 구조의 30평, 32평 타입의 집입니다. 1호선 부천역과 7호선 춘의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한 더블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. 아이들 학교도 굉장히 가깝고 집 바로 앞에는 심곡천이 있어서 산책하시기에도 좋은 생활인프라 최상위 지역입니다. 최근 들어서 분양가 할인도 들어갔다고 하니까요. 보다 좋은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겠네요. 멋진 인테리어로 직접 보러 오시면 더욱더 마음에 들어 하실 집입니다. 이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궁금하신 분은 매물번호 기억하셔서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